더운 날씨인데도 정맥이 하나도 안 보이시나요? 혹은 운동에도 혈관이 도드라지지 않는 분이신가요? 그렇다면 태음인이나 소양인 체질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태음인은 사상의학에서 음중의 음으로 분류됩니다. 수렴적이고 하강 기운이 강하고 기혈을 안으로 저장하는 성향이 강합니다. 또한 피부와 피하지방이 두껍고 진액이 풍부해 피부 표면으로 정맥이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더운 날이나 운동 중에도 혈관이 조용히 안으로 머무는 경향이 있죠. 소양인은 겉으로는 활력이 넘치고 열이 많아 보이지만 본질은 음중의 양에 해당하는 체질입니다. 그리고 기운이 위로 치솟고 활동적이지만 피부와 근육이 단단하고 혈관이 바깥으로 확장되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따라서 정맥이 드러나지 않는 분이라면 태음인 또는 소양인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단, 예외는 있어요. 태음인이라도 극심한 체중 감소 등으로 건강이 무너지면 일시적으로 정맥이 튀어나올 수 있습니다.